일상 속에서 자주 느끼는 통증, 정말 괴롭죠. 특히 장시간 앉아서 일하거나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목이나 어깨 등에서 찌릿한 느낌이 오곤 합니다. 이런 불편함 때문에 일상생활에 집중하기 힘들고 자주 피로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 바로 이 괄사입니다. 간편하게 손에 잡고 문지르기만 하면 통증이 있는 부분이 한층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사용 방법도 간단해서 원하는 부위에 부드럽게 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체계적이고 효과적으로 근육을 이완할 수 있어 목과 어깨의 피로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매일 몇 분씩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개선되고 몸의 균형이 잡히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전에 비해 통증이 확실히 줄었다 는 후기를 남겼고 재구매율도 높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들이 만족하고 있는 덕분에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통증 줄이는 방법을 찾고 계셨던 분이라면 이 괄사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일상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